신형 씨비알 육백 알알의 국내 출시를 기념해 제가 가지고 있는 씨비알 육백 알알의 기억과 지식을 더듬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씨비알 육백 알알의 핏줄을 거꾸로 따라 올라가 봅시다. 씨비알 육백 알알의 조상격인 씨비알 육백 에프는 씨비알 칠오공 에프, 씨비알 천 에프와 함께 허리케인이라는 닉네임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첫 등장했습니다. 씨비알 F 시리즈는 사기통 엔진을 사용하는 스포츠바이크로 당시 트렌드였던 두카티 파소와 같은 매끄럽고 완전히 바이크를 뒤덮는 유럽발 full fairing 디자인을 혼다 스타일로 디자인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보면 굉장히 촌스럽다고 느낄 수 있지만 당시에는 시대를 관통하는 치명적인 매력처럼 보였을 겁니다. 이 첫 모델 이후로는 씨비알 육백 에프 투, 에프 쓰리, 에프 포 이런 식으로 뒤에 숫자를 바꾸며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선보이면서 업그레이드해 갔습니다. 만약 저처럼 바이크를 탄 지 이십 년 이상 되셨다면 씨비알 육백 에프 투부터는 조금 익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도 꽤 돌아다녔던 모델이거든요. 대중에도 영화 비트를 통해 알려졌고요. 씨비알이라는 존재 이미지가 국내에도 꽤 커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씨비알 구백 알알이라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진 바이크가 있었지만 사백 씨씨 R차가 길바닥에 가장 많았던 당시로서는 육백 에프 또한 사기통 R차로서 꽤 고급 기종이었기 때문에 상당한 포스가 있었습니다. 육백 에프 쓰리부터는 디자인도 점점 세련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당시 저도 에프 투와 에프 쓰리 중에서 중고 바이크를 저울질할 때가 있었는데 테일 램프 형상의 날렵함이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성능 면에서 차이가 없다시피 했습니다. 에프 포가 되면서 완전히 유선형의 매끈한 디자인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날렵한 카울링과 둥글둥글한 디자인이 당시의 스포츠바이크 트렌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점을 찍은 건 역시 에프 포 아이라고 불리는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인데요. 끝에 붙은 I는 당시 인젝션 모델로 바뀌면서 붙은 이름이고요. 출력도 백십 마력 정도 되는 아주 부드러운 필링의 혼다스러운 F차였습니다. 스포츠 투어링이라고 할 수 있죠. 무엇보다 디자인이 당시 기준으로 너무 멋지게 바뀌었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중고가도 높게 유지가 되었고요. 특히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쌍라이트로 날렵하게 바뀌면서 전반적인 이미지가 확 바뀌었죠. 그리고 스포츠 투어링의 아저씨 같은 이미지였던 일체형 시트가 이제 본격적인 R차처럼 분리형 시트로 바뀌었고요. 에프 포 아이는 아주 현실적인 R차이면서 동시에 필요 충분한 파워를 가진 멋진 모델이었습니다. 이때가 한일 월드컵이 열렸던 이천이 년 정도로 기억하는데 저도 대학생 때니 저 정도 고가의 바이크는 그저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봐도 세련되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참고로 북미형은 에프 포 스포츠라는 모델로 불렸었습니다. 그때는 대개 일제 모델들 중에 내수형, 외수형이 나뉘어져 있어서 북미 풀 파워라는 말이 있었는데 뭔가 정신적인 포만감이 드는 단어라 지금도 구글 닉네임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다 씨비알은 F차로서 인기가 많았지만 거슬리는 게 하나 있었죠.
경쟁사인 야마하에서 파격적인 슈퍼스포츠였던 와이제프 알원을 내놓더니 그 다음 해인 구십구 년도에는 와이제프 알식스라는 완전 본격적인 미들급 슈퍼스포츠 모델을 출시해 인기를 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혼다가 그런 걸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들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천삼 년 정면 승부를 겁니다. 니네가 만들어 놓은 그 시장 내가 접수한다는 정도의 의미로 말입니다. 당시 모토지피는 발렌티노 로시라는 이름으로 모든 게 설명될 정도로 혼다의 세상이었습니다. 혼다 웍스팀인 에이치알씨의 알씨 이일일 브이는 혼다 슈퍼스포츠 기술력의 상징적인 머신이었고요. 그래서 씨비알 육백 알알이라는 새로운 제품에 지구 최강의 슈퍼스포츠라 불리는 알씨 이일일 브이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담았다는 컨셉으로 전세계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킵니다. 저도 이 new model을 보고 잠을 못 잘 정도로 흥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대체 무슨 물건인가? 오토바이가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단 말인가 싶은 느낌이었죠. 날카로운 맹수의 눈과 같은 라인빔 헤드라이트와 지피 머신을 빼닮은 센터 머플러는 충격적인 시도였습니다. 물론 십 년 전부터 센터 머플러를 쓰고 있던 두카티 구일육 같은 건 사실 너무 멀리 있어서 시야 밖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쩌면 열심히 돈 벌면 살 수도 있는 바이크가 이런 환상적인 디자인이라는 사실이 충분히 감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인 이천오 년에는 육백 시리즈에 오래오래 써온 혼다의 잘 만든 정리포크 대신 노하우가 충분히 쌓인 도리포크를 드디어 채용하면서 보다 본격적인 스포츠 디엔에이를 표출합니다. 지금도 기억하는데 당시 육백 알알의 아날로그 타코미터가 보여주는 엔진 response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늘이 거의 무저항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엔진 반응성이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거든요. 아무튼 우리나라에도 한참 인기를 끌었던 씨비알 육백 알알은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 이천육 년 등장한 야마하의 full change 와이제프 알식스가 전세계적인 파장을 일으키자 혼다도 이악 물고 기존 씨비알 육백 알알에 초유의 다이어트를 진행해 건조중량 기준 무려 백오십오 킬로그램이라는 안드로메다급 차량 중량을 내세워 상당히 삐쩍 마른 신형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엔진, 프레임 등 모든 부분에서 무게를 감량해 거의 실신 직전인 오토바이를 만들어낸 것이죠. 뭐 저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요즘은 연료와 엔진오일, 냉각수를 모두 넣은 차량 중량을 기준으로 스펙을 공개하지만 당시에는 가장 가벼워 보이는 건조 중량을 기준으로 공개하는 게 당연시 됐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백오십오 킬로그램에 연료를 가득 채워봐야 백칠십 킬로그램대에 그치는 무게였으니 혼다가 엔지니어들을 굉장히 못살게 굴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그런 전투적인 스펙에 비해서 너무 심한 다이어트를 해서인지 엔진 내구성에 이슈도 종종 생기고 디자인적으로도 너무나 존재감이 약해졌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이전과 같은 인기를 끌지는 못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게 국내에서는 거의 마지막 씨비알 육백 알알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의 분위기가 침체되어 육백 씨씨급의 인기 저조와 더불어 거의 역사 속에 묻히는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 다소 묘한 디자인의 신형이 등장하며 음? 싶었던 기존의 미들급 매니아들은 잠시 기대를 했으나 국내 출시 무산으로 인해 이제 예전 같지 않구나 하며 당시 비엠더블유 에스 천 알알이 지펴놓은 리터급 알차 시장으로 대부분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혼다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미들급 슈퍼스포츠 시장이 사장 분위기라서 야마하나 스즈키, 가와사키 등 모든 제조사가 미들급 시장에 전혀 관심이 없던 시기였습니다. 혼다라고 뭐 다른 수가 있었던 건 아니죠. 그리고 그 이후로 이렇다 할 진화 없이 긴긴 신차 공백이 이어졌고, 갈증이 있는 소수의 매니아들이 있다는 건 알지만 이제 비즈니스 측면에서 육백 씨씨 미들급 슈퍼스포츠는 시장성이 없다는 분위기 속에서 이천이십일 년 혜성같이 신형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사실 신형이라고 하기에는 엔진이나 프레임 등 주요 골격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신선한 맛은 없습니다. 하지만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도 돈 주면 살 수 있다며 환호하는 사람들이 많은 듯합니다. 그 덕에 이렇게 반짝이나마 온라인에서 인기가 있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국내에서 미들급을 사려면 야마하나 가와사키 뿐인데 사실 이들도 오래전부터 식상해진 성능과 디자인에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소수로 들어와 마진을 맞추려면 가격은 리터급과 별 차이가 없을 수밖에 없으니 정말 극소수의 매니아를 위해 이래도 살 테면 사든가 정도의 분위기였는데, 이번에 혼다가 내놓은 출시가가 상당히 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천칠백구십만 원. 이게 합리적인 가격인지는 사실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여러가지 이슈로 슈퍼스포츠 장르의 가격들이 상당히 상향 평준화되었고, 일제중 선택지였던 가와사키나 유럽 브랜드의 미들급이 이천만 원을 넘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파격적으로 보일 수는 있으나 별 업데이트가 없다는 걸 생각하면 뭐 그렇게 파격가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정말 오랜만에 국내에 판매가 될 예정인 씨비알 육백 알알이 과거의 분위기를 살려 반가운 건 사실입니다. 특히 이천삼 년 씨비알 육백 알알이 처음 런칭했을 때 잠 못 이루고 설렜던 기억이 나기도 하면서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이라는 사실이 좀 놀랍기도 하고요. 국내 사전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완판됐다고 하던데 부디 반짝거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차, 삼 차, 사 차 물량이 계속 완판되어 완전히 레어했던 미들급 알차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어른다운 라이딩을 지향하는 Road Sports Media였습니다.